할렐루야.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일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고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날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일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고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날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힘든 인생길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도움 되셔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소망 되셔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붙들어 주셔요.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이 여러분 사랑하셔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아들 축복해, 딸 축복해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딸 축복해. 우리 딸 꼭 예수님 의지하셔요. 여러분의 인생은 복될 거예요. 잘 될 거예요. 형통할 거예요. 승리할 거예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새학기에도 승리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어려움 닥칠 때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어머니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어머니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어머니 함께해요. 아들들 축복해. 아들들 축복해요. 아들 사랑해. 고마워요. 고마워요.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 아들들 축복해요. 딸 축복해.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내 인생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안 돼요. 내가 애쓴다고 되는 것이 인생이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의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돼요. 악한 사탄 마귀 귀신을 속박해서 자유케 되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의 주, 생명의 주, 능력의 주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죄 사함 받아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슬픔이 떠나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절망이 떠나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두려움에서 자유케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 부를 때 구원을 얻어요. 예수의 이름 부를 때 형통을 얻어요. 예수의 이름 부를 때 평강이 넘쳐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안녕. 축복해요. 어머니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예수님 우리 어머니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어머니 함께해요. 할렐루야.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안녕. 축복해요. 오늘 행복하셔요. 예수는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딸과 함께해요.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들 축복해. 아들 축복해. 오늘도 행복하셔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복되게 하셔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승리케 하셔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예수님 앞에 나가셔요. 예수님 예배하셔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축복합니다. 딸들 축복해요. 딸들 축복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니 아들들 축복해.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승리를 주셔요. 예수의 이름 부를 때 승리해요. 예수의 이름 부를 때 승리해요. 예수의 이름 부를 때 만족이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 부를 때 소망과 평강이 넘쳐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셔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여러분의 인생은 잘되고 승리하고 복될 거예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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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clears throat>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딸들 축복해요. 우리 딸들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하나님 우리 딸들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우리 딸들의 인생은 복되고 승리하고 잘 될 거예요. 할렐루야. <clears throat> 주님 이곳에, 주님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함께 하시네. 나의 몸과 마음 경배 드리네. 주님 이곳에 계시네. 주님 이곳에, 주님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함께 하시네. 나의 몸과 마음 경배 드리네. 주님 이곳에 계시네. 딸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아들 축복해. 아들 사랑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예수님 우리 아들의 인생 가운데 함께 계셔요. 예수님 우리 아들의 인생을 부르고 계셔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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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인생의 방황은 예수님 만날 때 끝나요. 우리 인생의 방황은 예수님 만날 때 끝나요. 예수님 믿으셔요. 딸들 축복해요. 예수님 우리 딸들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예수의 이름 부르며 사세요. 예수님 예배하며 사셔요. 할렐루야. 아멘 주님. 아멘 주님. 아멘 주님. 할렐루야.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혼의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혼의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영광 받으시옵소서. 높임 받으시옵소서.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이곳을 지나는 자마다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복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